여러분 혹시 아침에 자주 먹던 음식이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 아셨나요? 막연히 몸에 좋을 거라는 착각 때문에 함부로 드시다간 오히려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대충 아침에 뭐라도 먹는 게 건강에 좋겠거니 싶은 생각에 꼭 밥이 아니더라도 챙겨 드시는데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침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반대로 아침에 먹을수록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첫 번째 음식은 시리얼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아침에 바쁘시다고 우유에 시리얼로 대충 드시고 출근하시는데요. 아예 안 먹는 것보단 그래도 뭐라도 먹는 게 건강에 좋겠거니 생각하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시중에서 쉽게 먹는 시리얼 제품들은 대부분 맛을 내기 위해 설탕이 사십 퍼센트가 넘게 들어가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그래놀라처럼 시리얼에 견과류나 말린 과일, 통곡물을 추가해서 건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매우 큰 착각입니다. 견과류나 통곡물은 단독으로 먹으면 건강에 좋지만 시리얼에 들어가는 견과류에는 설탕이 범벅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장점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시리얼뿐만 아니라 요즘은 간편식으로 에너지바도 많이 드시는데요. 이 또한 필수 영양소를 갖춰 건강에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설탕과 시럽, 화학성분 등이 범벅되어 건강을 생각해서 드셨다가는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가족 중에 아침마다 시리얼이나 에너지바처럼 간편식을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성분 표시를 잘 확인하시고 되도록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것을 드시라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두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다이어트 때문에 아침에 밥 대신 바나나로 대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막연히 인스턴트 대신 과일을 먹는다는 생각에 건강에 좋겠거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빈속에 바나나를 먹을 경우 오히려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바나나에는 장 건강에 좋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베타카로틴과 카테킨 등 항산화 성분과 마그네슘이 풍부한데요. 만약 빈속에 바나나를 드신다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히 올라가고 혈액 속 칼륨의 균형이 깨져 소화장애 등 부작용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욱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족 중에 아침에 바나나를 먹는 게 막연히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세 번째 음식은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빵과 함께 우유를 마시거나 과일과 갈아 마시기도 하는데요. 달달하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지만 사실 빈속에 먹는 우유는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우유 속 칼슘과 단백질의 일종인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속이 쓰리게 되는데요. 특히 서양인과는 다르게 한국인의 팔십 퍼센트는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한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 우유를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되고 설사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하는 증상입니다. 따라서 우유는 되도록 빈속에 마시는 것을 피하는 게 좋고, 만약 마시게 된다면 따뜻하게 데워 마시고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중에 아침마다 우유 한 잔으로 식사를 대체하는 저희 아버지 같은 분이 계시다면 몰래 따뜻하게 데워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네 번째 음식은 커피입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아침에 잠 깨기 위해 모닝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특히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독이 된다고 하는데요. 혹시 아침에 커피를 드시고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안 되었던 적 있으신가요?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소화를 돕는 위산을 과하게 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고 소화불량을 일으키게 됩니다. 만약 이 상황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을 앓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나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분비시켜 가슴 두근거림이나 두통을 유발하고 당뇨나 혈압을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따라서 커피를 드신다면 빈속에 마시는 것은 되도록 피하시고 식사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중에 저희 어머니처럼 아침마다 커피를 드시는데 소화불량이나 위염을 앓고 계신 분이 있다면 당장 커피를 끊어야 한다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다섯 번째 음식은 빵입니다. 밥을 먹을 시간이 없어 빠르게 빵과 우유를 드시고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반드시 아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빵을 먹으면 몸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요. 수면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해온 아침에는 혈당 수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빵이나 떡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을 드신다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 당뇨병을 비롯해 각종 혈관 질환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특히 빵을 만들 때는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효모가 들어가기 때문에 빈속에 섭취하면 가스가 많이 생기고 복통이나 소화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빈속에는 빵을 되도록 피하시고 만약 드시게 된다면 통곡물이 다량 함유된 빵을 드시는 게 그나마 건강을 위한 선택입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여섯 번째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바나나와 마찬가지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아침 공복에 자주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는 사실 아셨나요? 본래 고구마는 암세포를 억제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빈속에 먹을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탄닌과 아교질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으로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열을 가하게 되면 탄수화물이 당으로 많이 분해되어 당지수가 높은 음식으로 변하는데요. 군고구마가 일반 고구마보다 왠지 더 달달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따라서 평소 당뇨병을 앓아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삶거나 구운 고구마를 공복에 드시는 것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일곱 번째 음식은 감귤류입니다. 바쁜 아침에 식사 대신 과일 몇 개를 들고 가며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때는 귤이나 오렌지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자몽, 귤, 오렌지와 같은 과일은 유기산이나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빈속에 드시면 위산이 급격히 분비되며 위벽을 손상시키고 역류성 식도염이나 속쓰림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빈속에는 되도록 귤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침에 먹을수록 좋은 음식들이 무엇인지 깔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첫 번째 음식은 계란과 감자입니다. 올해 백오 세인 김영석 연세대 교수는 아침 식사마다 삶은 감자와 계란을 먹는 것이 장수 비결이라고 하는데요. 감자는 토스트와 함께 먹고 달걀은 소화가 잘 되도록 반숙으로 드신다고 합니다. 감자와 계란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아 빈속에 드셔도 좋은데요. 감자는 위염과 위궤양을 완화시켜주고 달걀의 풍부한 레시틴은 두뇌 활동과 기억력을 담당하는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 아침에 뇌를 깨우는 최적의 음식입니다. 무엇보다 별도의 조리가 필요 없이 간편하게 전날 삶아놓으면 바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바쁜 아침 간단히 드실 수 있기에 매우 좋습니다. 바쁜 아침 남편이나 아내분에게 진수성찬보다 따뜻한 계란과 감자를 준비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두 번째 음식은 두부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는 위 점막이 민감한 아침 빈속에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음식인데요. 사실 아침이 되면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는데요. 이 호르몬은 우리 몸속에 들어온 음식의 영양소를 에너지로 전환하고 근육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식물성 단백질이 매우 풍부한 두부를 먹으면 근육 손실을 방지하고 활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두부의 풍부한 이소플라본 성분은 칼슘 흡수를 촉진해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을 예방하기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세 번째 음식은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풍부한 섬유질로 인해 쉽게 포만감을 주고 코발트라는 성분이 당뇨 완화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또한 인슐린 수치를 낮춰 혈당 수치를 낮추기 때문에 아침에 음식으로 인한 혈당 상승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단호박의 풍부한 펙틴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최적의 음식입니다. 위염으로 몇 년째 고생하시는 저희 아버지 같은 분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먹으면 좋은 네 번째 음식은 오이와 물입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아침만 되면 얼굴과 몸이 부어서 스트레스 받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얼굴이 붓는 현상은 자는 동안 체내에 쌓인 노폐물이 원활히 배출되지 못해 발생하는데, 이때 오이를 얇게 썰어 물에 담근 오이수를 마시면 붓기 완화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오이의 풍부한 리그난, 글루코사이드 등 다양한 성분들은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암세포 발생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미국 암연구협회에 의하면 오이에 함유된 피세틴이라는 성분이 전립선암 발병과 진행 속도를 늦춰준다고 합니다. 또한 혈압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오이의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개선에 도움을 주고 오이 속 풍부한 식이섬유로 인해 아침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오이수는 얇게 썬 오이를 소량의 소금과 함께 넣어 두세 시간 정도 우려내고 필요할 때마다 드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아침 빈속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최악의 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는 시리얼, 바나나, 우유, 커피, 빵, 고구마, 감귤류가 있었고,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에는 계란, 감자, 두부, 단호박, 오이수가 있었습니다. 바쁘고 피곤한 아침에 식사까지 챙겨 먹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에 의하면 아침 식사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약 삼십 퍼센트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의 상황마다 다를 수 있지만 아침 식사가 건강에 중요하다는 것은 이미 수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졌으니 꼭 아침을 거르지 마시고 건강한 음식으로 든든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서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위에 건강이 필요한 가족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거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마술사였습니다.